32인데 <clears throat> 둘레가 30이니까 한 변은 8cm지.
네.
근데 8인데 여기 4니까 여기 2씩 까먹으면 되지. 반지름 2가 되겠지. 끝. 칸 채우기 너무 귀찮아서 그냥 답 쓰고 끝내서. 그 다음에 둘레가 40인 직사각형 정사각형이 여기 10이 되겠지.
네.
그럼 여기 5씩이 되겠지. 반지름 5cm네. 끝. 다음 3번. 둘레 56이야. 그럼 여기가 네모, 네모 15. 이 전체가 15야. 그럼 얘도 15지.
네.
그럼 위아래 30이지. 근데 56이라고 그랬잖아. 그럼 빼면은 26이지.
네.
그럼 얘도 13이고 얘도 13 나와, 안 나와?
나와요.
근데 얘가 5니까 13에서 5 빼면 몇이야? 8이지. 그럼 얘가 4씩 되겠네. 그럼 4cm가 답이 되겠네.